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남양주시 천마산로와 호평동 일대에 있는 일부 사유지에서 불법 건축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원 부지인데다가 타인 사유지를 무단으로 통과하면서 건축이 이루어지고 있어 문제가 된다는 건데요. 자세한 소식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남양주시 천마산 기슭인 천마산로와 호평동 일대에 있는 일부 사유지가 불법으로 건축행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또 이곳 사유지는 공원 부지로 알려진 데다 땅 소유자가 도로 개설이나 사용 승낙 등 적법 절차도 거치지 않은 채 인근 타인 소유 사유지 도로를 무단으로 통과하는 방법으로 진입로를 계획하고 있어 해당 도로 소유자는 물론 인근 주민들로부터 반감을 사고 있습니다. 호평동 일대 주민들에 따르면 문제가 되고 있는 지역은 L모 씨가 소유한 호평동산 57-48, 57-12 부근 임야로 L씨가 이 지역에 건축 허가를 낸 뒤 빌라 7채에서 8채의 신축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L씨는 타인 소유의 도로를 적법 절차 없이 무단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의 여론에 따라 취재진이 현장을 확인한 결과 실제로 L씨가 허가를 냈다는 천마산로 115-13에 있는 S사찰 오른편 도로는 해당 토지 소유주의 사용 승낙이나 점용 허가 등 법적 절차를 무시한 채 사유지인 개인 사도를 무단 통과하는 방법으로 건축 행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주민들은 문제의 사유지는 천마산 군립공원 진입로로 공원 부지로 알려져 있는 곳에 어떻게 건축 행위가 가능하냐며 당국의 허가 과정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어 주민들은 만일 적법하게 허가가 났다면 분명 산지관리법에 따라 가능한 일인데 그렇다면 허가 관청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택 부지 현장에는 진입로 입구에 구옥이 한 채 있고 바로 10여 미터 뒤편에는 2층 건물 구조의 건축물을 리모델링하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이 행위에 대해서는 그 행위자가 지금 원상복구를 명령을 따르지 않아서 그 고발이 이루어져서 지금 경찰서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고요. 아마 요거는 경찰서 수사를 끝나는 게 아니고 의정부 검찰청에 그 송치돼서 수사까지 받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에 대해 해당 관청인 남양주시 호평주민센터 관계자에게 내용을 알아본 결과 담당자는 이 지역 건축행위 관련 여부는 지난 2012년 무렵 건축 관련 담당자들이 인허가 문제를 관여한 것이라며 호평주민센터는 5년 뒤인 2017년 뒤늦게 개청돼 자세한 내용을 몰라 당시 관련법과 위반 내용을 찾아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